우리는 동양인이기 때문에 신발을 고를 때 좀 발이 넙대대한 거, 동근 신발을 골라야 되는데,
저도 이제 볼이 좁은 거는 못 신어요.
예, 신발이 정말 중요해요. 저희가 일단은 발 기본 케어부터 하고 굳은 살 정리하고 교정에 들어갈 건데요. 혹시 받으시다 좀 불편하신 말씀하세요.
네. 네.
아픈 건 없으실 거예요.
없어요.
발에 땀이 많기 때문에 고객님은 일상생활에서 슬리퍼를 신고 있더라도 사무실에서 양말을 하나 더 챙겨가서 갈아 신어주시면 아주 도움이 돼요.
아,
사람은 누구나 하루에 종이컵 한 컵에서 반 컵 정도의 땀을 흘리는데 슬리퍼를 신고 있다고 해서 땀이 안 나는 건 아니에요. 체온 유지를 위해서 계속 나는데 건조되고 증발되고 하면서 땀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고객님은 땀이 많기 때문에 양말을 한번 갈아 신어주시면 굉장히 오히려 상쾌해요. 기분도 좋고. 발 케어는 처음 받아보시는 거죠.
네.
비트를 사용해서 큐티클 제거를 해줄 건데 좀 진동감이 느껴질 수 있어요. 이 정도.
네.
먼저 발톱을 단단하게 덮고 있는 굳은 살 제거부터 할 거예요.
네.
혹시 염증이 난 부분이 여기예요? 아니면 부풀어 오르는 게 여기예요? 평소에?
위에요.
위에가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많이도 아니고요. 조금, 네, 빨갛게 위쪽이에요.
살짝. 그쵸, 여기 이렇게.
네, 제가 팠죠. 근데 안 나오죠.
아, 한번 판 적이 있으신가? 집에서?
전에는 많이 팠어요.
위,
처음에는 아래쪽에 좀 그 고름 나오고 그래가지고요.
네.
다 잘라버렸죠. 그래서 괜찮길래 점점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아, 위쪽을.
그래서 위쪽까지는 어떻게 팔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위쪽은 언제 건드리셨어요? 지금도 빨갛게 썽이 좀 나 있는데.
거기에요.
네. 언제 마지막으로?
전화할 때요.
아, 며칠 전에요?
예약할 때.
며칠 전에 그때.
아니죠. 며칠 전이 아니라 한 2, 3주 됐을 것 같은데요.
2, 3주 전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아프고 그때는 이제 통증이 있었고요.
네. 아, 그러셨군요. 오랜 시간 잘라온 거네요, 그러면.
네?
오랜 시간 자른 거예요. 아래도 자르고, 위쪽도 자르고, 그쵸?
네, 처음에는 아래쪽에서 이제 고름 나와가지고
네.
다 잘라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등산은 어떤 산을, 높은 산을 다니세요?
대중 없이 다녀요.
아,
시간 많으면은 높은 산 가고요.
네.
시간 없으면은 뭐 한나절 올라갔다 오거나.
그 발톱에 멍도 없고 등산을 즐기시고 하는데 발톱은 되게 관리가 잘 됐어요. 깨끗하고 모양 자체도 원래 예쁜 발톱이에요. 교정기를 제작해서 걸어줄 건데요. 컴비 패드는 한쪽으로 파고드는 발톱을 밀어주기 위해서 나온 교정기예요.
음,
자, 고객님, 제가 교정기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네,
제가 1분 동안 누르고 있을 거예요.
예, 네,
괜찮으시죠? 발톱 아프거나 한 데는 없으시죠, 지금?
예.
지금 뿌려주는 건 발톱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연화제예요. 탄성을 만들어주는, 발톱이 너무 두껍게 되면 잘 안녕히 가세요. 잘 들어 올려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위쪽에 이 손잡이 부분을 자르고 마감을 해줄 거예요. 지금 보시면 발톱을 걸리는 게 하나도 없죠.
예.
들어 올려진 거예요. 저희 교정은 한꺼번에 확 상처를 내서 드는 게 아니라 천천히 치아 교정이랑 똑같아요.